오늘은 가지를 저는 그 밑에 가스레인지에 붙어있는 밑에 오븐 생선 굽는 데다, 생선 안 구워요. 여기다가 껍질채 은박지 올려서 구웠어요. 그 다음에 껍질이 이렇게 색깔이 나게 타면 저절로 벗겨져요. 그래서 잠시 식혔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만능 간장을 사용해서 여기다 오늘 생강이 없어서요. 그냥 생강 가루 뿌릴게요. 요 가지를 이렇게 껍데기를 벗긴 거를 제가 한 4등분으로 잘라서 그 위에다 생강 가루 뿌리고 만들어둔 만능 양념장을 뿌릴 거예요. 만능 양념장에 대해서는 이 동영상 뒤에다 같이 붙여서 올릴게요. 여러분 더운데 더위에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저도 이제 잠시 여름 휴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만능간장 만드는 법이요. 집에서 만들어 두셔서요. 냉장고에 넣고, 저 오늘 다마고고와, 그러니까 계란 비빔밥 할 거거든요. 거기에도 넣고 요 가지에도 올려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뒤에 영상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만능간장과 가지구이였습니다. 아까 구운 가지 껍질 벗겼잖아요. 그걸 이제 가위로 5이나 6조각으로 잘랐어요. 한 입 크기로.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생강 가루 보이시죠? 생강이 집에 있으면 채 쳐서 올리는데 생강이 없어요. 그냥 가루로 사용하셔도 돼요. 자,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만능 간장이요. 요거를 한 2숟갈 정도? 오사지, 오사지, 뭐 2큰술 정도. 여기 맛이 다 배어있는 간장에서 그것만 둘러줘서 조금 놔뒀다. 차게 해서 드셔도 좋고요. 지금 구운 가지라 살짝 따뜻해요. 그냥 이렇게 드셔도 좋고요. 이렇게 된 데다 제가 만능 간장을 지금 살짝 뿌립니다. 오사지 둘 정도니까 지금 제가 작은 스푼으로 떠서요. 한 3개 정도 올릴게요. 자, 이 정도를 살짝 둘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맛이 스며들 때 한 1, 2분만 기다리셨다가요. 요것만 드셔도 안주로도 좋고요. 되게 맛있어요. 생강 채를 썰면 더 맛있겠죠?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간단합니다. 두 번째 오이에도 들어가고요. 또 다른 오늘 이제 할 게 오늘 토리니쿠, 그러니까 닭고기하고 오이를 가지고 덮밥을 만들 거거든요. 간단하게. 그러려면 이 만능장이 있어야 돼요. 자, 이 만능장은 다음에 또 제가 계란덮밥, 아니면 오믈렛, 아빠의 오믈렛 이런 거에 또 사용할 거예요. 기다려 주시고요. 자, 지금 이게 물이 아니고요. 미림 한 컵이에요. 딱 한 컵. 250ml. 자, 이걸 냄비에다 붓습니다. 만능장 적당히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걸 냄비에 붓고 불을 켭니다.
중불로 켜야 되겠죠? 처음에. 자, 이렇게 해서 미림만 넣고 불을 켰어요. 한 컵을 넣은 중불을 냄비에다 넣고 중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3분. 3분만 있다 꺼주십니다. 그래서 이 미림 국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국물 만들 거예요. 그거하고 합쳐서 놔두면 여기저기 사용돼요. 아주 만능, 오늘 만능 다시 간장입니다. 3분이에요. 끓기 시작하면서. 자, 다른 보울에다가 지금 보통 양조간장 6스푼 하고요. 그 다음에 일본식으로 우스이아지 있어요. 우스이아지라는 게 옅은 맛의 간장이 있는데 없을 시에는 그냥 조림간장 있잖아요. 조림간장 한 잔, 하나 반, 물 하나 반 섞었습니다. 거기다 이제 다시마 적당히 한 2조각. 그 다음에 집에 가츠오부시가 있으시면 가츠오부시 국물까지 내셔도 되는데 그냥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섞어요. 그래서 아빠 지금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3분이 돼가는 미림입니다. 미림만 한 컵이에요. 이거에다가 섞을 거예요. 자, 3분 다 돼갑니다. 미림 3분 정도 제가 지금 끓였어요. 미림 한 컵만. 거기다가 아까 준비한 간장, 두 종류 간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나중에 다 일단 간장 6큰술, 그 다음에 옅은 간장, 일본식으로 하면 옅은 간장이 따로 있는데요. 우리는 그냥 조림 간장 하나 반, 물 하나 반 그렇게 5사지로요. 큰 스푼으로 그렇게 하고 거기다 다시마 5cm짜리 뭐 두 조각 정도 넣습니다. 그거를 그냥 여기 국물에다 이거 한번 끓였어요. 섞어요. 이렇게 해서 식혀가지고 냉장고에서 일단 3일을 두세요. 그게 만능장입니다.
아까 만들어둔 껍질 벗긴 가지구이를 구워서, 가지를 구워서 껍질 벗긴 다음에 만들어놨던 만능장, 양념장과 생강 가루를 얹은 오늘 요거 반찬이고요. 그 다음에 만능장에다 저 현미밥이에요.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요. 그냥 만능장만 집어넣었어요. 자, 이 만능장 여러분도 활용하시고, 자, 계란밥도 해 드시고 가지도 구워 드시고, 자, 더운 여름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휴가철 잘 지내시고 8월에 만나 뵙겠습니다.